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상경 삼십 개까지 끝내고 이제 하경 시작입니다. 삼십일 번째 괘 함괘입니다. 위에는 연못이고요. 아래는 외산입니다. 그래서 택산함이라고 합니다. 이 함의 뜻은 어, 제임스 레게는 본문에 moving, 움직이는 거, 움직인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어, feeling, 느낀다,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본문을 가지고 우리 같이 살펴보기로 합시다. 어, 내용이 아주 좀 황당하기도 하고 <laughs> 여러 가지 상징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효입니다. 일 효 divided 됐고요. Shows one moving his great toes. 신체 부분이 나옵니다. 어, shows one 이런 사람을 보여줘요. Moving 움직이는, 뭐 느끼는, his great toes 그의 그 큰 발가락, 엄지발가락입니다. 엄지발가락을 보여주는 그런 어, 어, 엄지발가락을 움직이는 그런 사람을 보여줍니다. 음, 자, 두 번째는 뭘 보여줄까요? Shows 두 번째도 divided 됐고요. 일 효, 이 효 divided. 어, shows one moving the calves of his leg, there will be evil. If he abide quiet in his place, there will be good fortune. 자, 이번에는 calves of his leg. 그의 다리에 calves 하면은 어, 종아리입니다. 종아리, 장딴지, 종아리를 움직이는 사람을 보여줍니다. There will be evil. 그런데 갑자기 흉하다고 하네요. 나쁠 것입니다. If he abide, 그가 거하면 quiet in his place, 자기 자리에, 어, 자기 장소에 어, 조용히 거하면 there will be good fortune, 길하리라. 어, 흉하리라, 길하리라가 한 효에 다 나와 있네요. 음, 조용히 있어야 되겠네요. 자, 어, 처음에는 엄지발가락, 그 다음에 다리에서 어, 두 번째는 음, 종아리까지 올라왔네요. 세 번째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 세 번째는 undivided 됐고요. Shows one moving his thighs and keeping close hold of those whom he follows. Going forward in his way will cause regret. Moving. 이 moving이란 것이 어, 본문 그 자, 삼십일 괘 함괘 함을 이렇게 계속 번역했습니다. Moving. 그의 그 넓적다리 thigh 어, 넓적다리를 움직이는 사람.
그리고 keeping close hold, 꽉 잡고 있습니다. Those whom he follows. 그가 따르는 그런 따라가는 그 사람들을 꽉 잡고 있는 그 사람을 보여줍니다. Going forward in his way. 자기 길로 앞으로 나아가면 will cause regret. 아, 후회할 것이다. 후회를 야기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음. 자, 보세요. 어, great toes. 뭐 이건 big toes라고 해도 되는데요. 자, 엄지발가락. 그 다음에 calves. 두, 두 번째에서는 calves 위로 올라왔죠. 종아리, 장딴지. 세 번째는 넓적다리, thigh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어, 본문에 나온 단어들 중심으로 여러 가지 관련 어, 단어들 한번 살펴봅시다. 오늘 좀 재밌는 시간이네요. Toe, 발가락이 다섯 가지, 다섯 개 있죠. 엄지발가락 이렇게 둘째, 셋째, 넷째, 네요. 다섯째만 뭐 little을 쓰고요. Big toe가 일반적입니다. 엄지발가락 big toe라고 그러고요. 따로 따로 된 말은 없어요. Great toe라고도 하고요. 본문처럼. 둘째는 second을 붙여서 second toe. 셋째는 third toe. 넷째는 fourth toe. 다섯 번째 fifth 아니 little toe. 작으니까 어, 그렇게 했는데요. Finger에 더 풍부합니다. 손가락에 더 표현들이 풍부합니다. 엄지손가락은 따로 다, 단어가 있죠. Thumb 합니다. 그래서 뭐 좋다든가 뭐 따봉이라든가 뭐 좋다 하여튼 그런 때 엄지척 하지 않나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Thumbs up, thumbs up. 둘째 손가락, 집게 손가락이라고도 하고 검지 손가락, 이것도 이름이 있습니다. Index finger입니다. 세 번째는 가운데 있으니 middle finger. 넷째는 약지라고도 하죠. 어, 그 ring finger입니다. 주로 어, 반지를 거기에 끼우니까요. 네 번째 손가락을 ring finger. 마지막 세, 새끼손가락은 little finger라는 일반적인 표현도 있지만 baby finger라고 쓰는 사람도 같고요. 아, 한 단어로 pinky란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 꼭 외워두세요. P I N K I E 또는 P I N K Y. 뭐 철자는 둘 다 맞습니다. Pinky 발음은 똑같고요. Pinky. 본문에 calf 나왔는데요. 종아리, 장딴지 그런 뜻으로 쓰였잖아요. 원래 뜻은 다 알죠? 어, 소의 새끼, 그 송아지를 뜻하기도 하고요. 어, 그 밖에 뭐 다른 포유동물 그 짐승의 새끼를 뜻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종아리란 뜻이 있으니까 어, 주의하시고요. 복수 형태는 F가 V로 바뀌어서 이에스만 붙습니다. Calves 그렇습니다. 발음은 calves. 저 헬스 피트니스 운동 중에 어, 장딴지 종아리를 올리는 calf raise 이런 운동이 있습니다. calf raise, calf raise 하고도 하긴데 이것은 이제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들면은 종아리에 그 근육에 힘이 들어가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운동. 자, 종아리 드는 운동, calf raise. 자, 그 다음에 thigh 나왔죠? thigh, 허벅지, 넓적다리 있고요. 그리고 abide라는 단어 나왔습니다. 거하다, 머무르다, 남다. 어, 하나 더 우리 신체에 관련된 단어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참고로 좀 모아봤습니다. Shin이 있습니다. Shin. 정강입니다. Shin. Shin에는 shin splints라는 그런 그 증상이 있는데요. 정강이 뼈와 안쪽 근육 사이의 근막 손상으로 통증이 발생하는 그런 증세인데요. 처음 뛰는 초보 러너들이 갑작스럽게 과도한 달리기를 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Shin splints. 무릎은 knee가 있고요. 발목은 ankle, 손목은 wrist, 팔꿈치는 elbow. 다 아시는 단어일 줄 압니다. 그래도 잘 처음 듣거나 어, 모르는 게 있으면 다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것들은 어, 무수 일상에서 나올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하경 첫 번째 궤인 삼십일 궤 함궤를 했고요. 어, 함께 두 번째 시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